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의 시간 TV입니다. 이제 2022년도 며칠 남지 않은 가운데 방송사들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 시상식이 한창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는 부문이 바로 연예대상인데요. 가수 이찬원님이 이번에 KBS 연예대상에서 대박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부자시간 TV. 트로트 가수이지만 사실 이찬원님은 계속해서 노래 외에도 정말 다방면으로 많은 활약을 펼쳐왔습니다. 그러한 경험과 노력들이 차곡차곡 쌓이며 드디어 올해 연예대상에서 무려 2관왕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수상 부문은 바로 쇼 버라이어티 부문 우수상, 그리고 MC로 있는 불후의 명곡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 아니, 톱스타들도 하나도 받기 어려운 상인데 2관왕이라는 영예까지 얻게 되었네요. 지금까지 힘든 시간을 쪼개어 잠도 못 자고 고생해온 나날들을 모두 보상받는 자리였습니다. 그에게 있어 이 상의 의미는 각별합니다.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생각했던 목표가 10년 안에 3, 4 연예대상을 받고 싶다는 꿈이 있었기 때문이죠. 보통은 신인상부터 시작하기 마련인데 이찬원님은 이를 단숨에 뛰어넘으며 남다른 도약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트롯 가수 출신으로 연예대상을 수상하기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세 분 정도밖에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박구님이 SBS 연예대상 신인상, 장민호님이 작년 KBS 리얼리티 부문 우수상, 장윤정님이 SBS KBS 최우수상. 이렇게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 가요 대상도 아니고 연예대상이기에 더 어려운 게 현실이죠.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도 최연소 나이의 기록인지라 더 경이로운 일이라 느껴집니다. 이찬원님은 수상소감에서 자신의 감정보다는 그동안 옆에서 힘이 돼준 관계자분들과 가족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도 타인에 대한 감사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씨가 풍겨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보고 계신 송해 선생님에 대한 그리움을 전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고 계시다면 찬원아 정말 잘했다라며 두 손을 꼭 잡아주셨을 것 같다며 눈물을 참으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어린 시절 전국 노래자랑에서 함께하며 원 없이 찬란하게 빛나라고 말해주신 송해 선생님. 정말 선생님 덕분에 이렇게 장성하여 대한민국을 빛나는 이찬원이란 남자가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찬원님의 연예대상 2관왕 수상 축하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앞으로 남은 가요대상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롯의 시간TV는 부자의 시간TV의 뉴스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